네, 의원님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원래 계획했던 의원총회 시작은 삼십 분인데요. 우리 당대표님께서도 오신다고 하셔서 도착하시는 대로 의원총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대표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당내에 계신 의원님들께서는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김용만 의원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사 그리고 민주주의 사회에 있어서도 큰 의미가 있는 날에 의원님들 앞에서 사회를 맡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칠십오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찬대 원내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총 시작하기 전에 어, 운동화끈을 다시 고쳐 맸습니다. 그리고 늘 하는 국민 의례였지만 또 국기에 대한 맹세도 다시 한번 되새겨봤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윤석열을 파면했습니다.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주신 헌법재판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파면은 대한민국의 주권자이신 국민의 위대한 승리이자 민주주의의 승리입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회복력을 전 세계에 보여준 만큼 위기를 딛고 새롭게 도약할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이 군대를 동원해 국회를 침탈한 지 오늘로 백이십삼 일째입니다. 지난 넉 달 동안 눈 내리는 겨울부터 꽃피는 봄이 올 때까지 수많은 국민께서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을 위해 싸워주셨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제일 조를 광장과 거리에서 입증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지난 넉 달 동안 광장과 거리에서 들려주신 말씀을 잘 모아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원동력으로 삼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윤석열은 헌법재판소 결정에도 반성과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들이댄 죄값, 헌법 파괴로 나라를 위기로 내몬 죄값은 반드시 치러야 될 것입니다. 국민의 힘은 윤석열을 비호하고 내란에 동조하며 국가적 위기와 사회적 혼란을 키울 씻을 수 없는 큰 책임도 있습니다. 일 호 당원 윤, 윤석열을 즉시 제명하고 내란 동조 행위에 동참했던 소속 의원들도 모두 징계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아울러 헌정붕괴 위기 앞에서 국민과 함께 싸워오신 우리 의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고생하시고 수고하셨다는 말씀드립니다. 윤석열이 파면됐다고 해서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국회가 국민의 헌신에 책임있게 응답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헌정질서가 무너지고 민주주의가 흔들리면 경제도 흔들린다는 것을 우리는 지난 넉 달간 뼈저리게 확인했습니다. 국민의 일상이 위협받지 않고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나라, 흔들리지 않는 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입니다. 내란으로 인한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과 성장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내란의 잔불도 확실하게 꺼야 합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앞으로도 책임감 있게 나서주시길 당부드리고 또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국민이 일군 빛의 혁명을 완수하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의 책무입니다. 국민이 지켜낸 민주주의, 더불어민주당이 더욱 단단히 지키겠습니다. 국민의 삶을 돌보고 더 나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빛나는 역사를 써주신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